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토익 대표 스타토익의 LC진리 켈리죠?
RC 마스터 윤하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요 집순이거든요. 그래서 또 밖에 나가기가 그렇게 싫어요.
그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기 많이 무섭잖아요.
맞습니다. 또 이제 학원까지 나오려 그러니까 또 이 마음을 먹기가 쉽사리 마음이 안 먹어지고, 그쵸?
맞아요. 인강 듣자니 의지박약.
그래 독학도 해봤지만 항상 작심삼일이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파고다에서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멋져요, 멋져요. 자, 그러면 파고다 온라인 클래스가 뭐냐? 여러분들 학원에 오는 이유가 뭐예요? 정말 그 뜨거운 현장의 열기를 느끼고 싶으신 거 아닙니까? 이 현장 강의를 그대로 빼다 박아서 여러분들의 모니터에 쏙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강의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어디서든 저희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에서도 광주에서도 어디서든 저희 수업 들을 수 있어요.
파고다가 또 멱살 캐리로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유, 그렇죠.
멱살 캐리 해드립니다. 그래서 1일 1강으로 여러분들이 강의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 24시간 지나면 강의 못 들어요. 이 강제성이 지금 어마무시하다라는 거, 그렇죠?
강제성. 맞아요.
예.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스터디를 하실 때 저희와 함께 실시간 라이브로 정말 실제 현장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공부하실 수 있고요.
수강 후기를 보면은 그렇게 어머, 쌤들과 함께하는 스터디 꼭 들으세요 라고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laughs> 맞아요.
그대로 라이브로 찍어가지고 바로 여러분들에게 링크를 전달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아주 좋은 장점이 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저희 SNS 카톡으로 관리하는데 24시간 질의응답 그리고 밀착 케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서로 도와가면서 아, 이런 건 이렇게 푸는 거였구나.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저희들의 도움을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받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택이 무엇이 됐던지 간에 학원에 오시던 아니면
그렇죠. 온라인 클래스와 저희와 함께 집에서 하시든
끝까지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강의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